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지시로 관여했다는 이유로 구속을 당한 뒤에 1심과 2심 모두 2년 6개월의 징역형을 받은 문형표 아시지요? 전 보건복지부 장관의 책에서의 증언입니다. 내가 만약 대통령 지시를 받았다면 나는 그 지시를 아랫사람들에게 전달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보고체계에 따라 내 지시가 전달이 되고 보고되었을 것이다. 장관의 말이에요. 나나 내 주변 사람이 아무리 억울하다고 주장해도 특검이 보고체계를 조사하면 사실관계 확인이 가능하다. 여러분 맞죠? 나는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합병에 찬성하라는 지시를 받은 적이 없고 국민연금공단에 그런 지시를 내린 적도 없다. 나는 특검에 있는 그대로 진술했다. 그 바람에 담당검사 김창진 부부장검사와 3시간가량을 논쟁했다. 검사가 나를 설득시키기 위해 특검 수사팀 윤석열에게로 데려갔다. 윤석열이 신정아 다그쳐가지고 오줌 싸게 만든 사건 아시죠? 자, 특검 수사팀장 윤석열에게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을 데려갔다고 합니다. 이 보건복지부 장관 나는 윤석열에게도 똑같이 주장했다. 그랬더니 윤석열이 나보고 박근혜 대통령이 시켰다고 진술해라. 그러면 끝난다. 왜 쓸데없이 혼자서 고집을 피우고 고생을 사서 하느냐고 회유했다. 하지만 문형표 장관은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라고 말할 수 없지 않은가 하고는 깜빵에 2년 6개월을 살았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윤석열에 의해서.